네, 안녕하세요. 와니머니의 하창완입니다. 네, 오늘은 또 이제 요청해주신 LG디스플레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일단 삼 분기 어닝서프라이즈, 그 다음에 OLED 확대로 앞으로도 성장하나 라는 그런 키워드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항상 이 키워드를 좀 잘 뽑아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좀 중요한 포인트는 어, 이러, 이거라는 거죠. 어닝 서프라이즈가 기대가 된다라는 점, 또 오엘이디가 앞으로 얼마나 확대가 될 것인지, 물론 LCD에 대한 부분도 있어요. LCD에 대한 부분도 얘기를 할 거고 할 거지만, 결국에는 OLED 쪽으로 우리가 계속적으로 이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LG디스플레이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은 LCD 패널 가격 하락해가지고 정말 주가 끊임없이 내려올 때 얼마나 힘드셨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생각했을 때는 오엘이디에 대한 그런 얘기들이 앞으로 더 중점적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부분으로 어, 종목을 뽑아봤고요. 항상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또 많은 댓글 또 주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영상 제작해서 어, 진행할 거니까요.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G디스플레이 투자 포인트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삼 분기 깜짝 어닝 서프라이즈가 기대가 됩니다. 어, 이십이 일에 실적이 발표가 예정이고요. 지금이 십 일이니까 십이 일 남았네요. 그래서 그 사이까지는 주가가 이렇게 조금 우상향하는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감이 일단은 있는 상황입니다. 뭐 자세한 거는 이따 차트 보면서 좀 얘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가뜩이나 뭐 방송, 여러 방송에서도 좀 많이 추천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지 않나 싶어요. LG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일단 실적이 좋아진다라는 점은 굉장히 긍정적인데, 어, 일단 매출액은 십오 퍼센트 상승이 되고, 어, 흑자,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흑자 전환이 되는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적자에서 흑자 전환이 될 때 어, 보통 기업의 주가는 많이 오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적자에서 흑자가 전환이 되고 이 흑자가 유지가 될 것이냐 안 되질, 안 될 것이냐에 따라서 또 이 차적인 랠리가 나와야 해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집중해서 보실 필요성은 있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오늘 좀 주제에서 얘기가 나온 게 결국엔 우리 실생활이 변화하면은 주식에 대한 가치가 바뀌고 그 가치가 변화가 됐을 때 그 부분을 잘 잡아내기만 한다면 우리는 그 안에서 돈을 벌 수 있다는 사실을 바로 여기서 체-, 체크해 볼 수가 있어요. 코로나십구로 객단가가 높은 노트북, 태블릿 등 아이티 기기가 많이 수요가 늘었습니다. 그게 어쩔 수가 없는 게 뭐 인강이라든지 줌이라든지 이런 온라인적으로 활동하는 게 늘어나다 보니까 기존에 굳이 사용을 안 하시던 분들도 이런 부분에 대한 기기를 많이 구매를 하게 되고, 그런 부분들에서 패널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게 되고, 당연히 그렇게 됐을 때는 어 이제 수익이 잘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죠. 그리고 또 티비도 교체가 많이 됐습니다. 왜 교체가 많이 됐나요?
게임, 컨텐츠 이런 티비가 교체가 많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티비랑 현재 티비의 저희 차이는 그건 것 같아요. 푹티비라든지 넷플릭스라든지 과거 거는 이게 연동이 잘 안 됩니다. 연동이 안 되는 게 많아요. 거의 없죠. 근데 최신 거는 다 연동이 돼서 거기서 바로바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뭐 이제 제가 코로나십구에 대한 그런 흐름들 말씀드렸잖아요. 마스크 갔다가 손소독제 갔다가 이제 뭐 키트 갔다가 공기청정기 쪽 갔다가 이제 뭐 치료제 쪽 이제 순항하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이제 컨텐츠 관련된 종목군들, 교육주, 그 다음에 뭐 이제 새벽 배송 쪽으로 옮겨갔다가 뭐 그 다음에 이제 포장재, 새벽 배송이 많아지니까 포장재 쪽으로도 넘어갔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삶의 변화가 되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좀 변동이 됐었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실생활이 변동이 되고 그거에 영향이 많이 받는 뭐 엘지전자도 가전 부분 굉장히 실적 잘 나왔고, 삼성전자 역시도 가전 부분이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잖아요. 왜 잘 나오냐는 거예요. 사람이 시간이 그 부분에 많이 쏟게 되면 결국엔 그 부분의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어, 수익이 좀 잘 날 수 있는 요인들이 발생이 됐고, 이러한 실적의 개선세는 내년까지 좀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전망이 굉장히 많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럼 실적이 어, LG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실적이 굉장히 좀 좋지 않았, 육 분기, 칠 분기 정도 특히 LCD 같은 경우 많이 줄어들다가 이게, 이게 반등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실적적인 부분들이 좋아지면서 어, 이제 좀 좋아지는 이런 흐름들이 나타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중장기적으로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는 특히 이제 엘지디플이나 이렇게 좀 나름 우량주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그렇게 갈 수 있는지 여부는 좀 지켜보실 필요성이 있겠다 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OLED 티비가 굉장히 대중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티비, LCD 티비 또 셀 가격, 그러니까 수요가 늘어나니까 그거에 대한 가격이 어, 많이 나타나게 되고, 그를 통해서 칠 분기 만에 흑자 전환으로 또 연결이 될 것이고, 또 이제 연말까지 왜 좋아지느냐에 대한 부분인데, 어, 선진국 시장에서 대형 티비 수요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 그에 따라서 이제 LCD 티비 오픈셀 가격이 당분간은 높은 비중을 좀 차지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당연한 거죠. LCD 패널 만들 때 이제 셀이 들어가는데 그 관련된 수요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 수요와 공급 법칙에서 공급이 이렇게 되는데 수요가 늘어나요. 그러면 당연히 가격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그게 바로바로 어 좀 영향을 미치는데, 그러면은 뭐 어떻게 삼십이 인치랑 오십이 인치, 오십오 인치로 좀 봤을 때 어 이제 가격이 전분기 대비해서 삼십이 인치 같은 경우 이십사 퍼센트, 그리고 어 이제 오십이 인치 같은 경우 십오 퍼센트나 상승했기 때문에 당연히 그러한 부분들이 매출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고요. 또 이제 큐, 큐오엘이디, 피오엘이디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영업 적자가 좀 추, 축소가 됐어요. 축소가 됐고, 또 광저우 OLED 티비 라인이, 어, 가동화가 정상화가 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좀 어떻게 보면은 공장도 가동률이 낮, 낮게 됐을 때는 이제 고정비에 비해서 어, 사실 인풋이, 인풋 대비 아웃풋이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부담이 될 수 있는데, 가동 라인이 정상화가 되고, 어, 이제 뭐 백 퍼센트 넘어가게 되면은 굉장히 잘 활발하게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긍정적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도 가동 정상화가 됐다라는 부분들, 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요 피오엘이디 같은 경우는 아이폰 십이 제품 출시의 효과로 출하량이 증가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 시장도 기대가 되고 있고, 스마트폰 시장이 이제 이렇게 잘 진행됐을 땐 당연히 뭐 카메라 모듈, 어, 카메라 모듈도 봐야 되고, 또 파이브지 관련된 종목군들 이런 것들도 좀 같이 봐줘야 되는데, 어쨌든, 어, 이제 패널 같은 경우도 당연히 좀 영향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엘지디플이 요거에 좀 영향이 갖고 있고, 또, 어, 뭐 비오이랑 좀 capa를 좀 나눠 가질 것 같긴 하지만 아이폰 십삼에서도 반반 정도는 좀 같이 가지 않을까라는 이런 기대감들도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제품 출시에 따라서 출하량이 증가가 되고, 출하량이 증가되면 당연히 수요가 증가가 되는 거니까 자연스럽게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어, 좋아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아, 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 분기 매출 같은 경우는, 어, 전분기 대비 또 높아지는 그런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하게 좀 늘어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당연하죠. 좀 적자에서 흑자로 넘어왔으니까 거기서 이제 올라가게 되면 큰 폭으로 성장을 하게 되는데, 이런 긍정적인 영업이익이 이렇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씩 올라가는 게 엘지 디플에서 발생되는 거는 어, 긍정적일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이에요. 당연히 다른 기업이라도 긍정적인 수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제 티비 사업의 또 완전 정상화, 정상화로 실적 개선세가 또 유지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긍정적인 포인트 자체가 굉장히 많이 지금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우리가 또 이거는 어떻게 보면 참고 포인트가 될 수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요인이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삼성 디스플레이가 올해 말 LCD 패널 주-, 생산 중단 계획을 발표를 했죠. 그래서 이천이십 년 말, 올해 말까지만 하고 이제 완전한 탈 LCD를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큐디 디스플레이로, 어, 전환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어, 이거에 대해서는 사실 논란이 많은 상황이에요. 너무 성급하게 하는 것이 아니냐? 아니다. 차라리 LCD 업황 좋은 거 그렇게 오래 안 갈 거고, 어, 업황이 좋은 게 오래 안 갈 거기 때문에 차라리 좀 박수 칠 때 떠나서, 어, 앞으로 이제 OLED 시장을 더 선점하는 게 더 낫지 않냐? 라는 얘기로 굉장히 많이 발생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지분 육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었던 중국에 있는 이런 팔 점 오 세대 공장도 매각이 완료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은 삼성 디스플레이랑 엘지 디스플레이가 있었는데, 어, 삼성 디플이 이제 생산을 안 하게 됐을 때는 그거에 대한 capa가 어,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부분에서 조금 엘지 디플이 더 많이 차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는데, 결국엔 여기서 또 얘기 좀 조금 이따가 또 말씀드리겠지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그거예요. 사실 LG디스플레이가 주가가 굉장히 높았는데 LCD 패널이 굉장히 많이 죽고 OLED 시장이 커져 나가면서 LG디스플레이가 이제 LCD 비중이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주가의 하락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코로나십구다 이런 특수효과로 인해서 좋아졌지만 이게 과연 얼마나 가겠냐라는 그런 얘기들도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고, 또 삼성 디플이랑 엘지 디스플레이만 어, 이 LCD 패널을 또 공급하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쪽에서도 수요가 늘어나고 거기에 대해서 공급이 또 들어오면은 또 공급 과잉이 될 수 있고, 또 이러한 부분에서 또 우리끼리 또 붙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됐을 때는 어, 뭐 마케팅 비용이라든지 아니면 뭐 추가적인 그런 비용들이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쟁이 강화가 되면은 가장 먼저 이제 가격 경쟁이 시작하게 되고, 그럼 가격 패널이 또 다시 하락하게 되면은 수익성이 약화가 되고, 그렇게 되면은 더 이상 뭐 많이 또 생산할 필요가 없죠. 그럼 전반적으로 이런 판매량도 줄어들 거고 가격 단가도 떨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매출 부분이 좀 줄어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LCD 패널에 대한 그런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에 대한 부분도 좀 집중해 봐야 되겠고, 이게 정말 십 년, 이십 년까지 바라볼 수 있는 시장인지, 아니면 그러니까 OLED 같은 경우 지금 계속적으로 어, 앞으로 이제 대체하는 그런 부분으로 가고 있고, LCD 같은 경우는 그렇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 앞으로의 전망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게 과연 어떻게 될지는 사실은 좀 나중에 뚜껑을 열어봐야 돼요. 삼성 디플이 이걸로 굉장히 고배를 마실 수도 있고 엘지 디플이 어, 고배를 마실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엘지 디스플레이가 지금 OLED 쪽을 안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다만 뭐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어, 그렇게 될 수는 있겠죠. OLED 투자를 좀 지연되면서, 그러니까 OLED 시장에 어, 엘시디를 접고 당연히 오엘이디로 어, 몰팅을 하게 됐을 때 당연히 속도가 더 빠르겠죠. 근데 엘시디를 포기하지 않으면 그만큼 오엘이디로 가는 그런 그 집중하는 그런 속도가 느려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어, 앞으로의 전망이 어 차라리 OLED 투자하는 게 더 낫지 않아? 라는 그런 시각도 많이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들. 근데 어, 단기적으로 봤을 땐 어쨌든 엘시디를 포기하지 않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단기적인 수익은 분명 나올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이 단기적인 투자 포인트로는 어, 작용할 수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상, 내년 상반기까지도 계절적인 비수기에도 LCD 티비 패널 가격은 좀 어, 여전히 조금 상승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데, 어, 제가 이제 바로 아까 말씀드린 부분이 이거예요. 그래서 LCD 부분의 패널 가격이 계속 상승하고, 어, 삼성 디플이 어, 포기하는 부분 때문에 이제 LCD 패널 가격이 상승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나오고 있는 건데, 그게 단기적으로는 이득이지만 결과적으로는 OLED 전환이 늦어지게 됐을 때 어, 어떻게 보면 더 오히려 안 좋아질 수도 있다. 안 좋게 주가에 반영이 될 수도 있다. 그렇게 됐을 때는 LCD 패널로 인해서 어, 가격이 상승했다가 또 오엘이디에 대한 전망들이 나오게 되면서 주가가 좀 눌리게 됐다가 또 횡보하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런 어, 이렇게 올라갔다가 좀 옆으로 기었다 다시 올라가는 이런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일단 있을 수 있다. 그래서 당, 이 LG디플 같은 경우에도 단기적인 관점으로만 볼 거라면은 어, 좀 핫할 때 빠르게 정리하시고 어, 주가 상승도 보시다 정리하시는 게 맞고, 만약에 난 중장기로 보실 거다라고 하시면 단기 고점에서 한번 눌리는 것 정도는 어, 이제 감안을 하셔야 되는데, 이거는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고점에서 팔고 다시 좀 어깨 라인에서 다시 사는 거가 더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주식이라는 건 복리잖아요. 그래서 아랫부분에서 잡았을 때 이제 호가가 바뀌어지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 올라가된 복리로 계속 붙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한번 정리를 하고 다시 아래에서 잡게 됐을 때는 어, 주식 수도 줄어든다는 거죠. 평단도 올라가지만 주식 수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복리적인 부분에서는 나중에 어, 정말 이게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 됐을 때 정말 일 퍼센트 일 퍼센트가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차이가 날 수 있다라는 부분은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런 부분이고요. 그다음 화웨이 제재에 따른 수혜가 또 나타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비오이라는 기업이 이제 OLED 쪽 화웨이 쪽에 이제 지분이 많이 되고 있고, 화웨이가 이미 많이 땡겨가지고 재고를 어, 반년 이상 좀 축적은 해놓은 상황이지만, 사실 이러한 움직임들이 LG디스플레이 쪽으로는 LG디플이나 삼성 디플 쪽으로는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또 소니의 피에스파이브랑 연말 블랙 프레, 블랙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수요가 증가가 될 거고, 물론 그런 부분들은 있을 거예요. 이제 뭐 가격적인 부분들, 또 마케팅적인 부분들, 또 이제 많이 어, 수요가 늘어나게 됐을 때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런 가격 경쟁이 일어날 수 있지만, 어쨌든 수요가 붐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는 어, 그래도 나쁜 부분은 아니다 라고 좀 정리를 할 수 있겠고요. 다음 참고 포인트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거예요. 이제 어, 패널 수요가 만약에 감소하게 된다라는 얘기도 좀 있습니다. 경쟁이 되면서. 그래서 그런 부분이 됐을 때 어, 지금처럼 단기적인 호황에서 이제 조금 안 좋아지는 방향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그거에 대해서 이제 투자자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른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다소 주가의 변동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얼마나 이런 패널 수요가 감소가 하는지, 그리고 경쟁이 얼마나 심화가 돼서 어, 패널 가격이 어떻게 변동이 되는지 여부는 우리가 지속적으로 당연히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 그래서 LCD 패널 가격에 대한 그런 하락 부분을 우리가 집중적으로 좀 체크는 해보셔야 될 거고요.
어, 칠월, 칠월부터 이제 중국 쪽에서, 어, 본격적으로 양산이 들어, 드-, 들어간 이런 오엘이디가 얼마나 판매가 본격적으로 확대가 된 지금 삼 개월 정도 됐고, 아까 공단 가동률이 잘 되고 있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게 얼마나 더 본격적으로 확산되는지에 따라서 앞으로의 목표 주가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은 좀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다, 아, 라고 좀 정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투자 포인트와 참고 포인트 좀 잡아봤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LG디스플레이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해당 종목에 대한 좀 이런 반기 보고서를 보시면 일단은 사업 개요랑 이런 거 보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좀 정리가 되고 있는지 좀 어떻게 보면은 많이 줄었죠. 그래서 왜 줄었는지 이런 부분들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요 제품 서비스에 대한 그런 비율들을 해서 티비용, 모니터용, 노트, 노트북, 그리고 이 각각의 시장들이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따라서, 어, 이런 매출 비중이 좀 달라질 수 있겠다. 그래서, 어, 요거 같은 경우는 그래도 네 가지로 잘 나눠져 있기 때문에 관련된 부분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원재료 부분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피씨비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가격 비율이 높기 때문에 이 시장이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따라서 원재료 값이 오-, 높아지게 됐으면 당연히 좋지 않겠죠. 그래서 그런 가격들에 대한 부분들, 원재료 가격은 항상 제조업체 같은 경우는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부분들, 또 이제 구미나 파주나 광저우에서 가동률이 얼마나 나오는지, 가동률은 지금 개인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좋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좀 지켜보시면 조금 그래도 이 기업을 이해하시는데, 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재무제표도 보겠습니다. 재무제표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이제 코로나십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반기 실적 나쁘지 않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영업이익 같은 경우, 영업이익 같은 경우 적자가 좀 확대가 됐는데 요번에 이제 흑자 전환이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좋아진다라는 점, 그리고 당연히 뭐 저는 순이익 부분에서도 많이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실적적인 부분에서 좋아진다라는 그런 부분들, 어, 가지고 가시면 좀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렇게 하고요. 또 보겠습니다. 주가를 한번 보면요. 이제 월봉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부터 볼 건데, 어, 사실 좀 주가가 정말 말도 안 되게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이제 LCD 패널 가격이 본격적으로 하락했었던 그런 시기부터 주가가 어마어마하게 진짜 무너져 내렸습니다. 지금 말도 안 되는 가격까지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고요. 월봉으로 보셔도 최저 팔천 원이 이게 말이나 되는 수치입니까? 정말 너무나도 많이 진짜 떨어졌었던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 라인에서 오만 원 라인대에서 횡보를 하다가 요 박스권 움직임이 나오다가 한번 무너지기 시작, 고점이 이제, 어, 낮아지기 시작하면서 우하향 패턴 나오기 시작했고, 또 횡보하다가 또 한번 다시, 그래서 뭐 이거 추세 그으면은 이제 요 횡보 라인 나오다가 이제 우하향 하는 패턴 나왔고, 다시 이 부분 어, 목선 나와가지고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우양하던 패턴이고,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드디어 깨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는 적어도 요 라인까지는 갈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목표가가 이만 원 이상 되지 않을까라고 많이 얘기가 나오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추세선을 바탕으로도 충분히 어느 정도 흐름을 좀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요 박스권까지 일단 들어온 거는 굉장히 좀 저는 긍정적으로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봤을 때도 요 라인이 굉장히 중요한 라인인데, 사실 이 밑에 라인은 좀 특수적인 부분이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박스권 안에서는 충분히 어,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넓은 그런 범위에서 봤을 때 충분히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 일 차적으로 요 라인 정도 보시고, 그 다음에 정말 오엘이디나 이런 부분이 생긴다고 했을 때는 충분히 요 이 차 목표가 매수 밴드까지, 그 목표가 밴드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 일 차적인 그런 목표가 밴드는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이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어, 이만 팔천 원부터 삼만 이천 원 라인까지 좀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봉 보겠습니다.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이거는 어떻게 접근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요. 나는 그래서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좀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요 박스권 안에서 좀 매수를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지금 일단 중요한 게 뭐 요 라인, 요 라인까지, 그래서 만 오천 원 부근까지 일단 분할로 매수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만약에 접근하신다고 했을 때 만 사천삼백 원 라인을 깨면 안 돼요. 깨면은 이 아랫라인에서 다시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때는 어, 손절을 해주시고, 아니면 비중 축소하셨다가 아랫, 아랫라인에서 다시 물량 모아가지고 이제 전고점까지 노리는 그런 패턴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겠고요. 만약에 요 라인에서 매수했는데 윗라인 뚫으면서 나간다 하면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만 원대 이상까지는 충분히 지켜보실 수 있다. 근데 뭐 지금 업황이라든지 뭐 이런 매출에 대한 증가라든지 실적에 대한 긍정적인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어, 주가가 이렇게 아래까지 어, 눌리기보다는 요 라인을 지지를 하면서 전고점 돌파를 시도하는 방향이 더 맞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요 라인 돌파하는지를 좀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 만약에 나는 지금 뭐 단기 평선 단기적으로 뭐 지수나 이런 부분 때문에 무너졌잖아요. 이런 부분 때문에 불안하시다라고 하시면은 아싸리 요 만 육천육백 원 라인이 장대양봉으로 돌파를 할 때 어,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데, 요거 같은 경우 또 여기서 눌릴 수가 있기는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돌파하면서 올라가게 됐을 때는 이제 어 그렇게 상승하는 추세에서 어 이만 원, 요 이만 원에서 이만 이천 원 라인까지 바라보시는 반점으로 이렇게 단기적인 어 한 십이, 삼 퍼센트 정도 노리시는 방향으로 접근을 해보셔도 나쁘지는 않고요. 아니다, 나는 뭐 지금부터 만 오천 원까지 분할 매수하고 그냥 전고점 돌파하는 것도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이십 퍼센트까지 어 조금 수익률을 좀 챙겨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만 원부터 저는 개인적으로 이만 원부터 어 그 라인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갭이 있습니다. 갭이 있기 때문에 적어도 요 라인은 한번 터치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무난하게 한번 투자를 해볼 수 있는 어, 그런 시점이지 않을까. 뭐 다른 그런 기업적인 부분을 제외하더라도 갭 투자만 보더라도 충분히 한번 갭적인 부분을 메우는 방향으로 접근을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어, 이만 원부터 이만 이천 원 밴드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좀 넓게 보신다라고 했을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위 윗라인까지도 한번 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투자 기간에 따라서 좀 다르겠죠. 어, 만약 요 라인까지 가려면 그래도 적어도 일 년 정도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오엘이디가 얼마나 확산이 되고 또 LCD 시장이 얼마나 죽지 않는지, 그리고 거기에 안에서 LG디스플레이가 어떤 식으로 좀, 어, 이제 진행이 되는지, 또 LG전자, 엘지그룹끼리 얼마나 또 시너지가 나는지, 그런 부분들도 뭐 삼성이랑 또 다른 이제 또 중소 다른 업체들이랑 또 어, 디스플레이에 대한 그런 협업에 대한 얘기든가 변수는 어느 정도 나올 수 있는데, 일단 지금 시점에서는 충분히 어, 좀 저는 개인적으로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충분히 어, 한 번 정도 윗라인까지는 조금 슈팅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야 겨우 코로나십구 직전 상황인데 그때보다 지금 뭐 LCD나 이런 부분에서 지금 업황이 좋아지기 때문에 주가는 올라가는 방향이 맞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어, 가, 가격 밴드까지 좀 제가 제시를 드렸고요. 어, 접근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지금 바로 해서 만 오천 원까지 접근을 하는지, 아니면 아래 박스권에서 매수하셔가지고 어, 이제 두 배 정도 노리시면서 접근 중장기 투자 하시던지. 근데 일단은 지금 업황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랫 라인까지 가기에는 좀 다소 쉽지 않지 않을까. 정말 지수가 무너지거나 어, 정말 이제 뭐 미중이 엄청나게 뭐 세게 부딪히거나 아니면 북한이 뭐 또 엄청나게 포 도발을 한다거나 그런 특수한 효과가 있지 않으면 사실 거기까지는 떨어지기가 어, 좀 쉽지 않을 수도 있다. 근데 주식은 사실 어떻게 되는지는 알 수 없으니까 어, 그런 부분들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엘지, LG디스플레이 요청해 주셔가지고 정, 정리했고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어, 이제 또 다른 또 이제 요청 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어, 또 준비를 해서 또 말씀을 또 드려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요번에 말씀해 주셨던 건 좀 굉장히 거시적인 것부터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약간 특집처럼 준비를 해야 돼서 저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라는 점, 어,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저희 와니머니 출연자분들 뭐 아직까지는 그렇게 많이 나와주시고 계시진 않지만 앞으로 계속 나오실 거기 때문에 어, 그런 분들이랑도 또 상의를 해서 어, 또 최적의 그런 종목군들 좀 많이 발굴을 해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댓글로 많은 응원을 해주시는 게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부분들도 많이 좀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와니머니 구독자분들은 당연히 잘 되셨으면 좋겠고, 어쨌든 저는 주식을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어, 해외 사람들의 그런 돈을 뺏어서 부자가 되는 그날이 어, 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어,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와니머니 화이팅입니다.